오늘은 늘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기로 합니다. 지금 이제 생각하면 참 어린 때였는데 2005년도쯤이면 이제 제가 이스트로 살 때인데요. 한 20년 전인데도 당시 제가 집에서부터 이제 아서싯을 뛰어서 한 바퀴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는 체력이 있었다는 것에 대해 스스로 굉장히 감동을 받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설교를 하면서도 건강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다는 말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너무 웃기죠. 요즘은 제가 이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보면서 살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제가 이제 시내버스 운전을 하다 보니까 연세 많으신 분들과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을 많이 봅니다. 한 번은 버스 운행 중에 이제 어떤 부부를 만났어요. 남성분이 이제 크러치 두 개나 이제 짚고 천천히 버스를 향해 이제 걸어오시고 아내분은 그분을 이제 따라가 천천히 오고 계셨습니다. 버스를 타실 건지 그분은 아무 표시도 없이 땅을 그냥 보면서 걸어오셨습니다. 이미 9분이 늦은 시간이었지만 저는 급한 마음을 참고 기다렸고 결국 15분이나 늦은 시간에 그곳을 떠나게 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몇 주 후에 회사에서 이제 편지를 받아가라는 소식이 왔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뭐지? <laughs> 라고 하면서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누군가 저에 대해 칭찬하는 코멘트를 회사 사이트에 적어 놓았다고 하면서 너무 잘했다고 회사에서도 고맙다고 편지를 저에게 준 것이었습니다. 편지를 보니까 그 남성분이었는데요. 엄지발가락 두 개가 부러진 상태여서 잘 걷지 못했고 병원에 가는 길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운전기사가 인내심을 가지고 친절하게 기다려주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기분은 좋았는데 그분께 살짝 미안했어요. 제가 그분을 너무 생각하고 사랑해서 하는 행동은 분명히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분에게 너무나 큰 것을 배웠습니다. 그 남성분은 누구도 알 수 없는 이 혼자만의 고통 속에서도 남에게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 분이셨습니다. 우리는 각자 처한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것을 찾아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닙니다.
특히 육신의 아픔과 고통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흔들어 놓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그런 남성분과 같은 분들이 있어서 이런 분들의 선한 영향력이 세상을 더 밝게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더 깊은 차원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전에 나온 말씀부터 한번 보기를 바라는데요. 히브리서 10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보수로 그리하자. 아멘. 이 말씀은 단순히 몸이 불편해서 달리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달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하자는 뜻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달리고 있지만 앞으로 박해로 인해 그 달림을 멈추게 하는 일이 다가올 때 함께 이겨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즉 어려움이 다가와도 모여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것을 소홀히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전체적으로 볼 땐 그렇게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가 이제 쓰여질 당시 교회를 무너뜨리려는 이 정치 세력과 종교 세력의 박해가 있었습니다. 내부의 분열이나 이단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로부터의 실제적인 위협이었습니다. 육신적으로는 고통 속에 죽는 일이 있을지라도 믿음의 경주를 멈추지 말라는 것입니다. 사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그들은 같은 인종 유대인들에게도 엄청난 미움을 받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이 들어서 좋아질 때까지 모임을 더 이상 가지지 말자라는 말을 꺼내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그런 증거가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목의 의미입니다. 늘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이란 편안하고 건강한 환경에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축복이 아닙니다. 앞으로 어떤 상황이 와도 심지어 생명의 위협 앞에서도 구원을 향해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을 가지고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사랑을 나누고 살 수 있다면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 날이 오기 전까지, 주님 오시는 날까지 어떤 일을 당할지라도 믿음을 가지고 달려갈 수 있다면 그것처럼 축복되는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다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잠시 잠깐 후면 오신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축복 중에 하나는 달려갈 목표가 있는 축복입니다. 35절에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달리기 선수들이 왜 달립니까? 네, 목표가 있죠. 결승선이 있고 또 그에 따른 여러 가지 상이 있기 때문입니다. 목표 없는 달리기는 참 고통일 뿐이죠. 예. 그냥 결승선이 없어도 살 빼기 위해서 또 다이어트를 위해서 달릴 수도 있죠. 근데 이 본문에서 나오는 이제 말씀 중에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담대함은 파레시아라는 이제 헬라어로 단순한 이런 용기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확신인데요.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주님이 오시는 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처럼 큰 축복은 없습니다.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알면서 달려가고 있다는 그 확신은 이 세상에서 살면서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또는 어떤 일을 당할지라도 견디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확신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확신이 있다면 시련이 있을 때는 정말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겨낼 수 있고, 또 기쁘고 즐거운 일이 생기거나 어려운 문제가 해결될 때는 영원한 생명의 소유자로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도 기쁨을 누리는 축복을 받았다는 이 감동 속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확신이 없었다면 초대교회 성도들은 굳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지 않았을 겁니다.
시련이 오면 그것을 피하기 위해 예수를 부인하고 살았을 것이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잘 살아가는 것을 자신의 노력과 재능의 결과로 받아들이면서 자기 만족으로 살아갔을 겁니다. 하나님에게 받은 은혜가 없다는 생각으로 다른 이들에게 은혜나 자비를 베풀지 못했을 것이고요. 그러면서 초대교회는 성장이 없었을 것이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 예배하는 일도 없었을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헌금을 바치고 또 함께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말씀에 이것이 큰 상을 얻느니라 라고 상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부귀영화가 아닙니다. 바로 이 상은 영원한 생명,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광입니다. 이 목표가 분명하기에 우리는 달려갈 수 있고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고 찬양하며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로 볼 말씀은요, 축복은요, 달려갈 힘이 있는 축복입니다. 36절에 보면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목표만 있다고 달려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힘이 필요하죠. 네, 가고 싶은데 힘이 없으면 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본문은 그 힘을 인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인내는 그 후포모네이라고 이렇게 한 단어를 쓰고 있는데 수동적으로 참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인내가 그냥 수동적으로 내가 뭔가를 참는 것이 아니고 능동적으로 견디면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어떤 일들이 있으면 그냥 그걸 막 견디면서 내가 막 그 목표를 향해서 막 가고 있는 거죠. 마라톤 선수가 42.195km를 달릴 수 있는 것은 바로 그 또 체력을 이렇게 키웠고 그 체력을 가지고 그 고통 속에서 또 막 그냥 가는 거예요. 몸에 얼마나 그 고통이 있겠어요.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그래서 무언가 다른 것이 있어야 하는데 바로 그것이 이 인내인 것입니다. 36절을 자세히 보고 있으면 무언가가 단순히 성령의 능력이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포괄적이고 논리적이지가 않습니다. 당연히 이제 성령님의 역사라고 말을 해야 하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달려가는 이 인생길을 계속해서 달려갈 수 있는 힘은 힘 중에 하나는 이 감사에 나오고 약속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과 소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인내하면서 목표를 향해 갈 수 있는 것은 달려가고 있는 그 자체가, 내가 지금 그 달려가고 있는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그 자체가 감사할 수 있는 요인인 것입니다. 발가락 두 개, 그 엄지발가락 두 개가 그렇게 부러져서 치료를 받았어도 빨리 걷지 못하시는 남성분이 제가 자신을 기다려주는 것을 계속 보면서 버스 문을 향해 그렇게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그분은 그렇게 거기 섰던 거예요. 그리고 기다려주는 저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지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 그 버스에 도착해서 그가 자리에 앉아서 아, 이제 병원에 갈 수 있다는 안심이 들었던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 목표에 도달할 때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거라는 그 확신과 소망이 있다면 더 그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 우리 달려가는 것을 방해할지라도 꼭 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 누가 방해할지라도 꼭 가야 되는 거죠. 우리 안에 그 확신과 소망은 우리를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게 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이 바로 달려가는 것과도 같습니다. 때로 기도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열심히 달리는데 기도의 응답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는데 갈수록 반항적이고 말을 듣지 않거나 병이 낫지 않는다든지 여러 가지 소원하는 것이 오랜 기간 응답받지 못할 때 영적으로 힘이 빠질 때가 있어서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와 뜻에 따라 응답이 될 것이라는 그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있다면 계속해서 기도의 줄을 놓지 않고 달려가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해결이 안 되는 상황 속에서도 기도의 힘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끝까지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때와 다르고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뜻과 다르지만 늘 우리가 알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했던 크고 비밀한 귀한 것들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길을 달려갈 수 있는 그 기도의 능력을 가진 축복이 우리에게 항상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볼 축복은 달려갈 정체성이 있는 축복이다.
37절에서 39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 오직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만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우리는 뒤로, 그 다음 구절이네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우리는 누구인가요? 잠시 잠깐 후에 예수님께서 지체하지 않고 돌아오시면 믿음으로 살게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우리는 뒤로 물러가지 않고 늘 구원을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입니다. 뒤로 물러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앞으로 계속 달려갈 수 있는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승선이 있기 때문이고 주님이 다시 온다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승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이죠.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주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반드시 오십니다. 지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로는 잠깐입니다. 그것이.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이 오신다는 확신이 있고 바로 이 확신을 가진 사람들은 늘 달려간다는 것입니다. 오직 나의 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하박국 2장 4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매일 매순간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달려가는 것입니다. 멈춰 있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뒤로 물러가는 것은 언제나 우리에게 선택지로 있습니다. 박해가 오면 신앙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힘들면 교회를 떠날 수 있습니다. 세상과 타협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39절을 한번 보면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하는 자가 아니요 라고 말했어요. 이 우리는 이라는 선언은 굉장히 강력한 부분인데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선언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이 정체성이 우리를 달리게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0장 24절과 25절을 다시 돌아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우리는 그렇게 나와 있고요. 같이 하지 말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는 함께 달려가는 믿음의 공동체로서 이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혼자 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달려갑니다. 옆 사람이 넘어지려고 하면 붙들어 주어야 하고 힘들어하면 격려해야 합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입니다. 스코틀랜드 장로교가 유명한 교회 건물을 이제 또 팔아야 한다는 뉴스가 나오면서 지난주에 나왔어요. 이번에 또 새로 뽑힌 총회장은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아니, 더 이상 안 된다. 교회가 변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대로는 안 된다라고 이제 BBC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어떤 식으로 바뀌어야 하는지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1년 임기 기간 동안 무엇을 바꿀 수 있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다른 교단들과 교회들을 보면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장로교 교단이야 지금 처치 오브 스코틀랜드가 성경의 권위를 부인한 길을 선택해서 그렇게 되었다고 보지만 다른 교회들의 부흥은 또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젊은이들이 많이 교회에 있는 교회들도 있고요. Edinburgh에도 있습니다. 근데 각 지역 그 교회들을 보면 은퇴한 성도들이 주로 교회의 핵심 인물들이고 출석 인원들입니다. 하지만 그런 교회에 가면 은퇴 이후에 본격적으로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교회에서는 보통 젊을 때 거의 인생을 불살라서 봉사하고 교회 부흥에 막 힘쓰다가 오히려 이제 권사님이 되시고 몇 년 있으면 교회를 쉬는 분들이 계셔요. <laughs> 번아웃 다 돼가지고. 주로 핑계가 손주들을 돌봐야 된다고. <laughs> 그럼 몇 년 이렇게 쉬세요. 교회 크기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한국 교회의 성도님들이 얼마나 수고를 많이 하셔요. 젊었을 때부터 막 불태워요. 막 그냥 장작 그 뭐 큰 불에 막 횃불에 막 다 들어가고 막 훨훨 타서 막, 재가 되도록 막 봉사하시고 섬기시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다니던 그런 영국 교회나 이제 사역했던 교회들을 보면 은퇴 이후 좋은 연금을 가지고 헌금도 하시고 자녀들을 키우는 젊은이들보다 더 열심히 봉사하시고 다른 성도님들을 섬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몸에 이상이 있어서 병원에 있지 않는 이상 휠체어를 타시고라도 교회에 이렇게 오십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돌아가시면서 이 교회 예를 들어도 돌아가시면서 그냥 그 자녀들이 잘 사나 봐요. 그러니까 자신의 집을 막 팔아가지고 그냥 다 기부하고 가셔요. 그러니까 어쩌다 한 번씩 재정 보면 70만 파운드가 득하니 들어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집 한 채 팔아가지고 이렇게 남기신 거죠. 기부를 하신 거죠. 그래서 여기 물이 새가지고 1 밀리언 파운드가 필요했는데 그냥 그게 뜻 있어요. <laughs> 그래서 걱정 없이 교회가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영국 교회는 노인들만 있다고 교회가 죽었다는 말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그렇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영국에서 조금 살아보고 이렇게 한국에 가가지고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은 우리가 평생 달려갈 수 있도록 힘 조절을 잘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나이가 들어 노인이 되어서도 교회에서 봉사하고 섬기는 것을 생각할 때 어때요? 막 끔찍한가요? <laughs> 아니면 하나님께서 정말 건강을 주시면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달려가는 것이 축복이 되고 행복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지난주 한국의 한 인터뷰를 보았습니다. 공원에 이제 앉아 계신 기초연금을 받으신 어르신들에게 꿈이 있으십니까? 라고 참 제가 볼 때는 좀 무례한 <laughs> 질문인 것 같은데, 그 질문을 하니까 다들 답을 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빨리 죽는 거라고 대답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은 의사에게 고통 없이 죽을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없다고 얘기를 들었다. 어떤 분은 또 그 꿈이 없다. 아프면 병원비 드니까 죽기 전까지 건강하기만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셔요. 반면 이제 강남이라든지 청담동에 이제 자산이 있으신 이제 어르신들에게 인터뷰를 했더니 여유롭게 또 이렇게 레저와 취미생활을 즐기시면서 손주들까지 잘 사는 것을 보고 죽고 싶다고 <laughs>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두 그룹 모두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죽음이었습니다. 한쪽은 빨리 죽고 싶어하고 한쪽은 조금 더 보고 죽고 싶어합니다. 물질의 유무가 여유의 차이를 만들었지만 결국 두 그룹 모두 죽음 너머를 바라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우리가 달려가는 결승선은 죽음 너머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말씀하시며 맞아주실 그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난하든 부유하든 건강하든 아프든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달려갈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세상이 줄 수 없는 가장 큰 축복입니다. Edinburgh에 살고 있는 우리가 함께 힘을 다해 격려하며 사랑하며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이 은혜교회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2016년 요크에서 열린 철인 3종 경기가 있었어요. 이 경기에 이제 출전하는 영국 형제가 있었는데 그들의 이름은 알리스터 브라운리와 조니 브라운리였습니다. 참 너무나 훌륭한 선수들인데 동생 조니가 이제 1등을 이제 달리고 있었지만 갑자기 보는데 체력이 급격히 떨어져가지고 결승선 700m 남기고 팍 하고 쓰러졌어요. 완전히 진짜 뭐 사람이 그냥 정신이 나간 것처럼 쓰러졌어요. 그때 뒤따라오던 형 알리스터가 그를 발견하고 자신의 경기를 멈추고 동생을 부추겨서 결승선까지 돌아왔습니다. 결국엔 결과는 남아공 선수가 1등을 하게 되고 뒤따라오던 그 선수가 1등을 하게 되고 형은 동생을 먼저 밀어서 결승선에 통과하게 해가지고 2등을 하게 만들고 자신은 그 뒤를 이어 3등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모습을 이게 정신없고 막 거의 쓰러진 동생을 잡고 같이 뛰는데 그걸 조금 이렇게 보고 있는데 막 그냥 눈물이 줄줄줄줄 막 감동이 막, 엄청 그렇게 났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저도 동생이 있어가지고, 동생이 좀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 믿음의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혼자 달리는 것이 아닙니다. 넘어진 형제를 일으켜 세우며 함께 달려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경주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하죠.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하는 자가 아니요 오직 믿음을 가짐으로 영혼을 구함에 이르는 자니라. 그래서 내 구원도 이루고 다른 사람의 구원도 이르게 하는, 물러서지 않고 참아서, 그렇게 구원을 이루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뒤로 물러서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이들을 도와 함께 완주합니다. 사랑하는 은혜교회 성도 여러분, 늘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은 담대함을 잃지 않는 믿음이고요, 인내로 약속을 붙잡는 마음, 서로 부축하여 하며 끝까지 완주하는 사랑 속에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서 하나님은 결승선에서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그분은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말씀하시며 상을 주실 것이라 믿습니다. 때로 여러 가지 주위의 일들과 환경들이 우리를 멈춰 세우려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에도 굴하지 않고 움츠리지 않고 늘 달려갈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만나는 그날까지 늘 달려갈 수 있는 축복이 여러분의 삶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다.